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매 물건이며 경기도 임야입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수백 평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 전원주택 부지로 조성이 되어 있어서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립니다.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기 때문에 앞에 정원이나 텃밭으로 꾸미셔도 됩니다. 또는 덩어리를 나누어서 전원주택 두 채를 지으셔도 됩니다. 공시지가 일억 원대이며 일억 원대 낙찰 가능합니다. 경기도 유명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미 주변 거래 활발하고 주변에도 전원주택 부지 조성공사가 활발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거래가치나 땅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매물입니다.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이쪽 Y자 이 도로, 이 도로와 이쪽 필지 둘 다 내 땅입니다. 두 개의 필지가 이번 매물입니다. 이 도로를 통해서 통해서 이렇게 내 도로를 통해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도로까지 내 거 포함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도로 사용해서 여기에 전원주택지 지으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쪽 지금 포장도로였었는데 지금 아스팔트가 깔려 있습니다. 이쪽 도로를 올라와서 이 우측에 있는 지금 수풀로 가려져 있는 이쪽 땅이 내 땅입니다. 보시면 주변에 이미 이렇게 전원주택지 지어져 있고 현재 거주 중입니다. 전방에 보시면 큰 산이나 가리는 거 없이 탁 트인 view, 시원한 전경입니다. 계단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 위치에서 충분히 탁 트인 view가 나옵니다. 이쪽 이렇게 올라와서 진입로 이쪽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정리는 안 되어 있지만 안쪽에는 어느 정도 토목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만 손보셔서 바로 전원주택지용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옆에도 이렇게 큰 산 멀리 있기 때문에 가리는 거 없이 탁 트인 view 볼 수 있습니다. 뒤쪽도 크게 가리는 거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쪽도 바로 하늘이 보이고 탁 트인 view 볼 수 있습니다.
주변 사진을 보겠습니다. 일단 이쯤에 위치해 있고 주변 펜션이나 풀빌라, 이렇게 캠핑장, 뭐 애견 펜션 등 다수 숙박업소들이나 이렇게 펜션들, 캠핑장, 야영장 등등 어, 금방 이 킬로미터 안에 오십 개 이상 분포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있습니다. 펜션들이나 캠핑장. 어, 펜션이나 캠핑장 하기에 정말 적합한 환경이라는 건 바로 이런 걸 개수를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수가 많, 많은 이유는 이 지리적이나 위치적으로 좋고 주변 자연 환경이나 어, 환경이 좋다는 걸 반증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펜션들이나 캠핑장이 존재하기에 교통편도, 교통편도 좋고 각종 편의시설도 주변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엔 동물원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수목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기 이곳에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우리 필지에 가깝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어, 나가면 있기 때문에 어, 시끄럽거나 전혀 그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노후에 살기에 좋은 땅이라고 보여집니다. 조용하고 한적하게 살 수 있는 위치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주변의 이웃들과 도란도란하게 지내기에 너무 좋은 땅입니다. 어, 뒤쪽에서 남쪽에서 본 방향입니다. 이쪽이 북쪽이, 북쪽입니다. 일단 현재 여기 위치해 있고 이렇게 능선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안정한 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도로고 계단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탁 트인 view 볼 수 있습니다. 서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뒤에 쭉 산이 존재, 존재해서 이렇게 막아주고 있, 있는 형태를 띠고 있으며 옆에도 크게 가리는 거 없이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에서 보면 계단식으로 현재 깎아놓은 상태의 땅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거주 중인 전원주택지도 있고 현재 이렇게 공사 중인 곳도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아스팔트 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내 땅까지 오시면 됩니다. 뒤 전경은 이렇게 큰 산으로 둘러쳐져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내 땅 여기에 위치해 있고 이쪽에서 봤을 때도 크게 가려지는 거 없이 탁 트인 view가 나옵니다. 그리고 멀리 보면 이렇게 큰 산에 둘러쳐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마을이나 펜션 이런 데 다수 존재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현재 공사 중인 곳도 있고 이렇게 다 지어진 곳은 거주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이렇게 아직 빈 필지는 어, 곧 전원주택이 들어선다고 보시면 되고, 이쪽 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내 땅까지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 이렇게 능선으로 둘러져 있기 때문에 풍수적으로 안전하다고, 안정한, 안정한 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좀 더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내 땅 이렇게 보이면 되고, 이쪽 도로 통해 이쪽 진입, 진입하시면 되고, 이쪽 부분 이렇게 땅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평평하게. 여기를 좀 더 작업을 하게 되면 좀 더 많은 면적을 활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다 계단식으로 현재 땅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view, 옆에 view 거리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사도로 보겠습니다. 해당 지자체는 이십오 도 이하로 개발 행위 허가를 내줍니다. 현재 이 땅은 어느, 어느 정도 땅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문제없이 전원주택지를 세울 수가 있고, 이십오 도 이하 면적은 전체 면적의 칠십오 점 구 퍼센트로 나오고, 조금만 더 손보신다면 더 많은 면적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환경평가 등급입니다. 환경평가 등급 삼 등급지입니다. 삼 등급지이기 때문에 환경부의 간섭이나 통제받을 것이 전혀 없습니다. 또 해당 지자체는 호의적인 편이라 걱정될 게 없으며, 도로도 내필지이기 때문에 어, 도로 문제 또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땅의 상세 정보를 보기 전에 공시지가 표시, 그 다음에 자체 감정가 제가 실수로 잘못 표기했습니다. 백이십억이 아니라 일억 삼천이백이십칠만 팔천오백 원이고, 자체 감정가 사천, 아, 사억 사천구십이만 팔천삼백삼십삼 원입니다. 죄송합니다. 땅 상세 정보를 보겠습니다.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사이는 십일 점 이 퍼센트, 삼십 도 이상은 십이 점 구 퍼센트, 평균 경사도는 십오에서 이십 도입니다. 이 땅을 보셨듯이 이렇게 이쪽 앞에가 경, 그 계단식이기 때문에 이쪽은 활용 못하고, 이쪽 이미 땅 작업이 되어 있는 이쪽을 활용해서 마당이나 어, 전원주택지를 지으면 됩니다. 조금 더 손보시면 이쪽 경사가 있는 부분, 이쪽 부분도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용 가능한 물은 백이십 미터 뚫으면 얻을 수 있고 비음용 물은 육십 미터 뚫으면, 뚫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강수량 천사백 밀리미터에서 천오백 밀리미터 오는, 오므로 우리나라 평균 천이백육십에 비하면 조금 더 많이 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평균 온도 십일 도에서 십이 도 사이고 최저온도 최저기온 영하 십팔 도, 최고기온 영상 삼십오 도입니다. 아까 설명해드린 개발행위 허가경사도는 이 해당 지자체는 이십오 도 이하로 나오게 되고 이십오 도 이하로 봤을 때 나오는 면적은 전체 면적의 칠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 평균 임목 축적의 백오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땅의 둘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둘레는 백십팔입니다. 이쪽으로 도로를 통해 들어오게 되고 이쪽이 진입로 부분입니다. 이쪽으로 진입하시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일 미터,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오 미터, 여기서 이쪽까지 삼십삼 미터, 이쪽에서 이쪽까지 이십구 미터로 총 백십팔 미터입니다. 총 가로폭은 삼십칠 미터이고 총 세로폭은 이십구 미터입니다. 아까 설명해드린 이쪽 아직 경사도가, 경사가 조금 있는 이런 부분을 활용하시면 조금 더, 어, 활용할 수 있는 면적이 나온다고 생각됩니다. 이 땅의 공시지가 이 금액이 아니라 일억 삼천이백이십칠만 팔천오백 원이고, 죄송합니다. 자체 감정가 사억 사천구십이만 팔천삼백삼십삼 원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시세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시세. 주변 시세, 아, 주변 거래 상당히 활발한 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경매 물건이며 경기도에 위치해 있는 임야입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수백 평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 전원주택 부지로 조성이 되어 가고 있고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립니다. 규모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앞에 정원이나 텃밭으로 꾸미셔도 됩니다. 그리고 덩어리를 나누어서 전원주택 두 채를 지으셔도 됩니다. 공시지가 일억 원대이며 경기도 유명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미 주변 거래 활발하고 주변에 전원주택 부지 공-, 조성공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 거래 가치나 땅 가치 올라갈 수 있는 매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